안녕하세요. 스타범스 김범연입니다. 저희 미네랄 메이커가 부산 카페쇼에 왔습니다. 우와! 사 일간 진행되는 부산 카페쇼에서 물만 바꿔서 커피 맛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나온 신상 필터입니다. 미네랄 메이커 십오 인치 필터고요. 에스디, 부스터, 티유에프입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에스디는 전처리 필터고 부스터 필터는 마그네슘 알칼리 이온 워터를 생성해주는 필터입니다. 그리고 티유에프는 정수 필터인데요. 영국과 프랑스에서 인증받은 membrane 필터를 사용하였고 카본 필터입니다. 다음은 이제 엠엠 필터, 아시는 것처럼 똑같이 마그네슘 알칼리 이온 워터 생성해주는 필터고요. 세 번째는 현재 일반 필터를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 구매한 지 얼마 안 돼서 좀 바꾸기 아직은 이르다 하시는 분들은 기존 일반 필터를 사용하시는 거에 이제 부스터 필터만 설치하시면 마그네슘 알칼리 이온 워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품 같은 경우에는 휴대용 미네랄 메이커 워터 보틀이고요. 가정에서 홈카페 하시는 분들 정수된 물을 넣어서 마그네슘 알칼리 이온 워터를 생성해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각 전자동 머신에 필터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번 전시회에서 사용할 원두는 케냐 에이에이 원두고요. 산미가 있고 단맛도 있고 미네랄 메이커 필터가 표현하는 그 커피의 맛이 가장 잘 드러날 수 있는 원두라고 생각해서 케냐 에이에이 원두를 선택을 했습니다.
전시회장의 수돗물을 일반 카본 필터로 정수하니 수소이온 농도는 중성 초록색이 나왔고요. 총 경도는 간이 측정기로 백사십 피피엠, 그리고 탄산 경도는 케이에이치 시약으로 약 이 도, 피피엠으로 환산하면 삼십오 점 육 피피엠이 나왔습니다. 미네랄 메이커 필터로 정수하니 수소이온 농도는 알칼리성 파란색이 나왔고요. 총 경도는 백오십일 피피엠으로 일반 카본 필터보다 십 피피엠 정도 증가하였고요. 탄산 경도는 약 삼 도, 오십삼 점 사 피피엠으로 일반 카본 필터보다 일 도 증가했습니다. 부산 벡스코와 저희 미네랄 메이커가 위치한 남양주시의 수질은 수소이온 농도와 총경도는 비슷했지만 탄산 경도는 남양주시가 삼 도, 부산 벡스코가 이 도여서 탄산 경도에서 차이가 있었습니다. 미네랄 메이커 부스에 의심 반, 호기심 반으로 약 이백여 명이 방문하셨고 맛 비교 체험을 해보셨는데요. 체험은 미네랄 메이커 필터로 추출한 아메리카노를 먼저 시음해드렸고 그 다음 카본 필터로 추출한 아메리카노를 시음해드렸습니다. 비교해보시더니 공통적으로 느끼시는 점은 미네랄 메이커 필터로 추출한 아메리카노는 부드럽다, 깔끔하다, 밸런스 있다 였습니다. 반면에 카본 필터로 추출한 아메리카노는 신맛이 강하고 쓴맛이 강하다, 밍밍하다 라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심지어는 이렇게 다른가요? 같은 원두 맞나요? 라며 의심하시는 분들도 있으셨습니다. 이번 전시회에 참여한 A업체에서 방문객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하였는데요. 카페 창업 시 가장 중요한 것으로 커피 맛과 상권이 많은 표를 받았습니다. 지금까지의 커피 맛은 원두의 종류, 로스팅, 커피 머신, 바리스타의 스킬 등이 원론이었고 물에 대한 부분은 잘 모르셨지만 이번 전시회에 미네랄 메이커가 물에 따라 커피 맛이 달라진다는 시연을 통해 많은 분들에게 물의 중요성을 설명드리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원두 상태, 추출 세팅은 완벽한데 커피가 밍밍하다, 신맛 또는 쓴맛이 강하다, 단맛이 부족하다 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물 컨디션을 업그레이드 해주어야 원하시는 커피 맛 구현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미네랄메이커 부스터 필터로 부드럽고 다양한 맛의 밸런스가 있는 고급 커피 맛으로 업그레이드 하셔서 여러분의 커피 라이프를 한층 더 즐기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good 커피 라이프 하세요. 지금까지 스타범스 김범연이었습니다. 안녕.